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맑은 가운데 낮 기온 33도 안팎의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19.1도, 안동 17.2, 영천 16.8도 등으로 밤사이 비교적 선선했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대구와 경산 33도, 김천과 구미 32도 등으로 어제보다 조금 올라 무덥겠습니다. 대구기상지청은 내일은 경북 북부 지역에 5에서 40mm의 비가 내리겠고 당분간 대구 경북에 낮 기온 33도 안팎의 폭염이 이어지겠다고 예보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작년에 전국에서 유일하게 도민이 야생동물로부터 피해를 당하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해서 호응을 받았습니다. 올해도 계속 시행하기로 하고 새 보험사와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정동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작년 경상북도가 가입한 야생동물 인명피해 보상보험의 혜택을 받은 도민은 246명으로 사망 15명, 치료가 231명이었습니다. 치료비는 100만 원까지, 사망 시엔 500만 원의 위로금이 지급돼 이들이 받은 보험금은 모두 1억 6천여만 원에 달했습니다. 보험사와 계약한 금액 1억 3천여만 원보다 지급금이 3천만 원 정도 많았던 겁니다.
그렇게 어려운 시기에 그 돈을 병원비를 주시니 고맙다 그지.
이 같은 호응에 따라 경상북도가 올해도 보험사와 계약하고 시행에 들어갔는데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작년 전국에서 유일하게 시행된 보험이다 보니 지급금 초과로 보험사가 손해를 보게 돼서 올해 공고를 내자 두 번이나 유찰됐습니다. 결국 가해 대상을 모든 야생동물에서 벌과 뱀, 야생 포유류로 한정하기로 조정하고서야 새 보험사와 계약할 수 있었습니다. 보험 대상은 모든 도민, 치료비 100만 원 이내, 사망 위로금 500만 원이란 조건은 작년과 같습니다.
읍면동 사무소나 또 시청, 군청, 또 보험회사에 신청을 하면은.
올해는 가해 대상 동물이 한정되면서 작년 사망 3명을 포함해 47명이 보험금을 탔던 진드기가 제외됐지만 야생동물 피해가 많은 경상북도의 특성을 잘 살린 알짜보험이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동원입니다.
지난해 11월 화재가 난 대구 서문시장 4지구의 대체상가가 다음 달 25일 정식으로 문을 엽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4지구 상인 570여 명 가운데 240여 명이 베네시움에 조성한 대체상가 1, 4층에 점포를 마련해 한복, 액세서리 등을 판매합니다. 대구시는 지난 1월 베네시움을 대체상가로 결정한 뒤 56억 원을 들여 내부 시설을 보수했고 개장 당일 축하 공연, 경품 행사 등을 할 예정입니다.
한국노총 전국건설산업노동조합원 300여 명은 오늘 오후 대한전문건설협회 대구시회 앞에서 어용노조를 규탄하는 대규모 집회를 엽니다. 한국노총과 민주노총 전국건설노조의 임금교섭이 난항을 겪고 있는 가운데 이들은 대구 지역 내 일부 어용노동조합들이 양대 노총의 임금교섭을 방해하고 임금을 하락시키려 했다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대한체육회가 공모한 2017 지역 스포츠클럽 사업에 대구시 남구가 신규 대상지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남구 스포츠클럽은 앞으로 3년간 모두 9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 지역 주민들에게 저렴한 비용으로 우수 지도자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스포츠클럽은 은퇴 선수에게는 일자리를, 일반 시민에게는 다양한 수준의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정책으로 대구에는 동구와 달서구, 북구에 이어서 남구까지 4개가 운영됩니다. 우리복지시민연합은 대구시와 구청이 행정사 자격증 불법 대여와 탈세 여부를 사전에 알고 있었다며 이를 외면한 담당 공무원들의 직무유기가 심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대구시와 구청은 이번 사건을 철저히 감사해 담당 공무원을 징계하고 경찰은 관행적인 자격증 불법 대여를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지난 12일 대구지방경찰청은 행정사 자격증을 불법으로 양도 양수한 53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대구지방경찰청은 올 들어 교통사고 사상자 줄이기 대책을 펼친 결과 교통사고와 사망자 수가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대구경찰청에 따르면 올 들어 6월 말 기준 대구시내 교통사고는 6,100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4% 줄었고 사망자는 55명으로 25% 줄었습니다. 경찰은 교통시설을 개선하고 교통법규 위반 단속을 강화한 데다 공익신고를 적극 유도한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상으로 MBC 생활뉴스 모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